안녕하세요. 조용히 쌓는 부입니다. 오늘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투자 이야기를 나누러 왔어요. 이 채널은 장기 투자, 복리, 이티에프, 절세, 연금 이런 것들을 편안한 톤으로 풀어드리는 곳이니까요. 혹시 아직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끝까지 들어보시고 아, 이런 이야기라면 나도 꾸준히 들을 수 있겠다 싶으시면 구독 눌러두시면 앞으로 투자 고민할 때 마음이 많이 편해지실 거예요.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 요즘 시장을 보면 다들 비슷한 고민을 하죠. 주식이 오르는 것 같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빠지고 환율도 들쑥날쑥하고 금리가 내릴 듯 하다가 또 멈춘 듯하고 뉴스만 보면 늘 지금은 조심해야 한다는 말과 지금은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말이 하루 간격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듣습니다. 지금 이티에프보다 조금 더 수익률 높은 상품 있을까요? 연 일에서 이 퍼센트라도 더 나오는 계좌 없나요? 요즘 누가 뭐 샀다는데 저도 갈아타야 하나요? 근데요, 정말 중요한 건 대부분 그게 아니더라고요. 시장을 오래 지켜본 사람들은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장기 투자에서 진짜 중요한 건 높은 수익률이 아니라 복리를 계속 굴려갈 수 있는 존버율이다. 이 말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왜 이것이 대부분의 투자자가 늦게 깨닫는 진실인지 오늘 그 얘기를 천천히 해보려 해요. 조금 멀리 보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한다고 할 때 보통 생각하는 기간이 십 년, 이십 년, 길게는 삼십 년이죠. 이 긴 시간 동안 연 일 퍼센트 또는 이 퍼센트 더 높은 상품을 찾아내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일에서 이 퍼센트를 찾는 과정에서 복리가 끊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상품을 갈아타느라 현금을 들고 기다리는 시간, 시장 빠질까 불안해서 쉬는 기간, 이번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매도하고 다시 못 들어가는 시간. 이게 사실 장기 투자의 최대 리스크예요. 그냥 일 년, 이 년이 아니고 장기 투자에서 정말 무서운 건 한번 시장을 떠났다가 다시 못 들어오는 그 공백의 시간이거든요. 왜냐하면 장기 투자는 누가 더 높은 수익률을 한번 기록하냐, 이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오래 버텨서 복리를 끊지 않느냐, 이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의 역사를 보면 정말 놀라운 데이터가 많아요. 상승장의 초입, 급등 구간, 회복 구간. 이런 기간들을 딱 몇 번 놓치는 것만으로 장기 수익률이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죠. 복리는 기적이다. 근데요, 진짜 기적은 높은 수익률이 아니고 오래 살아남는 것이에요. 투자에서 생존이 왜 최고의 알파가 되냐면 살아남아야 복리가 작동하거든요. 살아남아야 다시 올라갈 때 계좌가 따라가거든요. 살아남아야 이티에프 배당도 쌓이고 살아남아야 시장의 평균을 온전히 누릴 수 있어요. 생존은 소극적인 단어 같지만 투자에서는 가장 공격적인 전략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안 때문에 스스로 시장에서 벗어나니까요. 그리고 그 공백이 복리의 흐름을 끊어버립니다.
복리가 끊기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치 물길이 중간에서 막힌 것처럼 기세가 멈춰요. 그리고 다시 물길을 열려고 하면 처음보다 훨씬 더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의 가장 큰 목표는 시장보다 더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더 오래 살아남는 것입니다. 저는 이걸 존버율이라고 해요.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 얼마나 꾸준히 시장에 남아있느냐, 얼마나 흔들리는 순간에도 정해둔 행동을 지키느냐. 이게 진짜 장기 투자의 핵심이에요. 돌이켜보면 우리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비슷한 게 많아요. 운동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이기고, 공부도 매일 조금씩 쌓는 사람이 결국 앞서고, 부동산도 급등주 찾는 사람보다 종잣돈부터 꾸준히 만드는 사람이 먼저 도달하죠. 투자도 똑같아요. 시장에는요, 천재보다 꾸준한 사람이 더 강하고 단타 고수보다 오래 버틴 사람이 더 이겨요. 한 방으로 올리는 사람보다 매달 매주 정해둔 금액을 계속 넣는 사람이 끝에는 훨씬 앞서 있습니다. 최근 시장 분위기와도 연결해서 생각해 볼게요. 요즘 상황은 다들 아시겠지만 금리가 천천히 내려가는 국면으로 들어가고 환율은 여전히 출렁이고 미국은 기술주 중심으로 강세가 이어지고 한국은 변동성이 크죠. 이런 환경에서는 사람들이 계속 조금이라도 더 나은 상품을 찾게 됩니다. 뉴스도 그렇게 흘러가고요. 어디가 더 올랐는지, 어디가 더 싸 보이는지, 수익률이 몇 퍼센트인지 계속 비교하게 되죠. 근데 장기 투자자는 이럴 때 가장 흔들립니다. 왜냐면 변동성이 클수록 나만 가만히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해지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이런 시기일수록 정해둔 날, 정해둔 금액, 정해둔 행동을 지키는 게 존버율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아무리 시장이 출렁여도 내가 매달 넣는 날짜를 지키고 내가 정해둔 금액을 흔들리지 않고 넣고 장기 이티에프를 계속 모아가는 그 반복. 이 반복 안에서 복리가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반복을 유지하는 능력이 투자 실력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요. 사실 이게 웃기지만 시장 예측보다 수익률 선택보다 규칙을 지키는 의지가 더 큰 실력이라는 걸 시간이 지나면 누구나 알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존버율을 지킬 수 있을까? 현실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첫째, 내가 흔들리는 순간을 미리 예상해두면 좋아요. 환율이 갑자기 오르면 불안해지고, 단기 뉴스가 나쁘면 마음이 약해지고, 주변에서 누가 크게 수익 냈다는 얘기를 들으면 비교하게 되고, 이건 누구나 그래요. 그 불안이 왔다는 건 내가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지금이야말로 복리가 끊길 위험이 있다는 알림이에요. 이걸 의식하면 멘탈이 훨씬 안정됩니다. 둘째, 투자 계획을 단순하게 하세요. 복잡할수록 흔들립니다. 단순한 규칙은 지키기 쉽고, 지키기 쉬운 규칙은 오래 이어지고, 오래 이어지는 규칙은 결국 복리를 완성해요. 셋째, 너무 많은 관심을 두지 않는 것도 장기 투자자의 강한 무기가 됩니다. 시장을 덜 보면 몸도 마음도 훨씬 편해지고 편안한 사람일수록 오래 투자할 수 있고 오래 하는 사람이 결국 승리해요. 마지막으로 존버율을 높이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시장을 떠나는 선택지를 없애는 것이에요. 힘들어도 줄이지 않고, 무섭다고 빼지 않고, 누가 뭐라 해도 내가 정한 계획을 지키는 것. 이런 누적된 선택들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남들과 완전히 다른 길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요. 지금의 작은 불안 때문에, 당장 보이는 작은 변화 때문에 털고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그게 복리의 끈을 놓아버리는 선택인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장기 투자는 견딜수록 쉬워지고, 버틸수록 편해지고, 맞출수록 어려워지고, 갈아탈수록 후회가 커져요. 우리가 해야 할 건 과감하게 맞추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버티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장기 투자의 가장 강력한 알파, 바로 존버율이에요. 오늘 이야기 조금 길었지만 마음의 무게가 조금이라도 가벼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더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 더 오래 살아남는 거니까요. 그게 결국 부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조용히 꾸준히 천천히 쌓일 거예요. 조용히 쌓는 부, 마음이 편안해지는 투자 이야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전달을 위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쌓는 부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